세종시 바로 옆에 위치한 공주시는 지난 이천십이 년 세종시가 출범할 때 일부 편입되기도 했는데요. 사실상 공동생활권이 된 두 도시가 상생의 밑그림을 마련해 공동발전에 시동을 걸었습니다. 김윤미 기자입니다.
이춘희 세종시장이 공주시청을 찾아 김정섭 공주시장과 첫 정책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지난 팔월 말 두 도시가 상생협력을 위한 협약을 맺은 지 석 달 만입니다. 김정섭 공주시장은 서로 이웃한 두 도시가 사실상 공동생활권이라고 강조하며 세종시의 발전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.
세종시가 행정수도로 발전해 나가는 것을 어, 지지하고 지원합니다. 어, 함께 발전해 나가는 여러 가지 전략을 어, 같이 펴나가기를 기대하고 또 노력하고자 합니다.
협약 당시 약속한 네 개 분야, 스무 개 과제 가운데 관광시설 이용요금 할인이 우선 시행됩니다. 내년 상반기 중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 등 공주시내 관광지를 세종시민들이 무료로 관람할 수 있게 되고 세종 영평사 템플스테이는 공주시민들에게 할인 혜택을 줄 예정입니다. 두 도시 간 간선 급행버스, 비알티 운행도 통합 요금과 관련한 연구 용역을 마치고 정부 심의를 기다리는 등 본격 추진됩니다.
좀 불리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전체로 보면은 분명히 어, 두 도시 모두에게 이득이 될 겁니다. 그런 어, 시각을 가지고 어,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하지만 가축분뇨 공동처리 문제는 공주지역 시설 포화로 공동 활용이 불가능해 해결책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. 또 최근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을 둘러싸고 양 도시가 이견을 빚고 있는 부분도 논의 대상에서 빠져 향후 과제로 남았습니다.
참석해 주신 이춘희 세종시장님과 여러.
MBC 뉴스 김유미입니다.